그는 과연 누구일까? 그는 22세에 사업에서 실패했다. 23세에 주의회 의회 선거에서 낙선했다. 24세에 사업에서 또 실패했다. 25세에 주의회 의원에 당선했지만 26세에는 사랑하는 여인을 잃었다. 27세에는 신경쇠약과 정신분열증으로 고생을 해야 했고 29세에는 의회 의장 선거에서 낙선을 했다. 31세에는 대통령 선거에서 낙선했다. 34세에는 국회의원에 당선되었으나 39세에는 또다시 국회의원 선거에서 낙선했고 45세에는 상원의원 선거에서, 47세에는 부통령 선거에서, 49세에는 상원의원에서 낙선하고 말았다. 그러나 51세에는 드디어 대통령이 되었다. 그는 바로 아브라함 링컨이다. 역경대학은 자연의 법칙과 일치한다는 증거는 역사에 족적을 남긴 위대한 인물들이 한결같이 역경대학을 University of Hard Knocks를 졸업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에서 찾아진다. 그들은 역경을 통해서 정신력을 키우고 끈질긴 인내력을 통해서 성공한 사람들이었다. What's your goals? 당신의 꿈은 무엇인가요? 목표를 한 단계 더 높일 준비가 되셨나요? 폴 안 아카데미와 함께 무한한 가능성의 세계로 뛰어드세요. 작은 꿈을 꾸기엔 인생이 너무 짧으니 큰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어떤가요? 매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고 더 큰 성공적인 삶을 살아보세요. 사소한 일이라고 해서 결코 소홀히 하지 마세요. 당신이 할 수 있는 추가적인 수고로움이나 부드러운 칭찬, 감사의 말 무엇이든 최선을 다하는 것에 인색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는 중요치 않습니다. 더없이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떻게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름길만 택하려 하고 책임을 회피한다면 당신은 결코 최선을 다할 수가 없고 그것은 언제나 당신에게는 좋지 않은 이미지로 굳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결코 다시 오지 않습니다. 사소한 일이라고 해서 결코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살천하십시오. 당신은 매우 특별한 사람입니다. 친구이든 적이든 사랑하는 사람이든 낯선 사람이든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을 대할 때 그들이 마치 멀리 여행을 떠나 다시 볼 수 없는 것처럼 행동하십시오. 지극히 사소한 관계에 있는 사람일지라도 당신이 베풀 수 있는 모든 배려와 친절과 이해와 사랑을 베풀고 그러면서도 어떤 대가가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러면 당신의 삶은 결코 똑같은 모습으로 되풀이되지 않을 것입니다. 전도를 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구요한복음 3:16. 토론토에서 열린 카나다 전국 선교사 회의의 한 영설에서 선교사인 스피어 목사님은 다음과 같은 의견을 발표했습니다. 지상 명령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이 반드시 선교 임무의 기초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말씀을 하시지 않았더라도 교화의 전도 임무에는 하등의 영향을 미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어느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전도의 임무는 세 가지 기초인 하나님의 품성, 복음의 보편성, 그리고 인간성에 그 필요를 두고 있습니다. 스피어 목사님이 말씀하신 주님의 지상 명령은 전도의 임무를 창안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무엇이란 것을 서술할 따름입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들의 임무를 말해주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들에게 정의해 줄 뿐입니다. 비록 이 점이 우리 기독교인들이 평소에 생각하는 바와 다릅니다. 그 계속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은 예수님이 전도하라는 명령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 죄 많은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성공적인 삶의 길을 마련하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계획은 진정 좋은 소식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나아가 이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 가슴에 넘쳐들어와 우리로 하여금 이전의 우리들처럼 아직 실패에 빠져 암흑과 같은 밤중에 남아있는 사람들과 변화시켜 주시는 사랑의 힘을 나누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감동케 하시어 하나님의 사랑을 만방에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해야 할 최상의 동기입니다. 죄악된 이 세상을 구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응 보내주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나도 가지고 우리 의형제에게 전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한 사람이다.